히트. 아, 요거는 조금 아까보다는 씨알이 괜찮습니다. 홍도에서 오늘 모처럼 농어 손맛을 보네요.
혹한에 즐기는 짜릿한 바늘털이.
아, 오랜만에 진짜 이 거친 홍도에서 아주 좋은 손맛을 봤습니다. 고맙다, 농어야. 히트!
갈매기의 고향 홍도가 겨울 농어 아지트로 조명받고 있다.
역시 같은 지점을 공략했는데 예상대로 히트를 해줬습니다. 파도밭에서 농어 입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겨울 농어 얼굴 보기 대작전이 시작된다.
폭발적인 입질은 아니지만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깊고 넓은 바다가 일렁이고 군들의 도전이 시작된다. 거제도 지킴이 김기철 선장과 우리 일행은 지세포 항에서 해림호에 올랐다. 지세포가 뒤로 물러서자 낚싯배는 속도를 더하고 새벽 바다 사이 요란한 파도를 헤집고 달려간다. 홍도가 가까워지고 물빛은 어느새 짙푸르게 바뀌어 있다.
지금은 그 수온이 지금 그 서해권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 겨울철에 사실 이제 농어를 잡을 수 있는 데가 뭐 몇 군데 되질 않아요. 뭐 이게 뭐 이 경남 홍도나 저, 저 포항권, 그다음에 이제 더 이제 추워지면 저 제주권까지 내려가야 되는 그런, 그런 이제 날씨입니다. 아, 오늘은 뭐 우리 거제도 지킴이신 그 김기철 선장님과 한번 해볼 건데, 뭐 선장님 뭐 지금 요즘 뭐 조황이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때요 요즘은?
예. 지금 이 시즌에는 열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 수심 한 삼, 사 미터 이렇게 깔아가지고 그 감을 때 너무 빨리 감지 말고 천천히, 그러니까 그 바이브가 조금 조금씩 내려가면서 오도록, 예.
예. 수심을 유지할 수 있을, 예, 예.
그래서 낚으면은 아마 그 상당한 마리수가 안 올라오겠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음,
편적으로 제가 이제 요 겨울에 올 때는 어 일월 중순, 일월 말까지, 예, 일월, 이월, 일월 말 지나고 나면은 이 고기가 살이 너무 빠지고 이래서 잘 안 낚습니다.
음. 지수 동생 아마 이 홍도가 처음인 것 같은데.
예, 저도 사실 홍도는 처음인데요. 예, 이쪽이 또 쿠로시오 난류의 영향을 받는 곳이라 겨울에도 농어가 되는 몇 안 되는 곳이라고 또 들어갔고요. 아주 기대가 되고, 사실 갯바위에 이제 정선이 안 돼 갖고, 예, 선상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좀 날이 상당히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보다시피 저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예.
<laughs> 조건도 안 좋고 참 오랜만에 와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하시겠는데 <laughs> 하여튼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예. 예. 또 농어는 또 뭐 습성상 또 파도밭에 또 잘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파, 이 파도도 너울은 좋은데 이 바람살은 내가 볼 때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예. 예.
별로 안, 예.
그래도 한번 선생님이,
조건은, 조건은 최악입니다. 최악.
예.
가슴에 묻어둔 홍도 등대를 바라보며 녀석과의 머리싸움이 시작된다.
아, 오늘 진짜 오랜만에 겨울에 낚시를 하는데 농어, 농어들이 진짜 한번 또 어, 예전처럼 반겨줄지 참 기대는 참 많이 되네.
농어 바위와 넙득바위 사이 홈통 포인트다.
이곳 경남 홍도는 그 기러기 홍자를 쓰고, 그 우리 전남 홍도는 붉은 홍자를 쓰는데, 그 전체가 우리 경남 홍도는 전체가 다 농어 포인트인데, 그 물때, 조류 이런 게 거의 딱 맞아야 되, 됩니다. 맞아야 되고 지금 탐색을 하고 있는 중인데, 어, 내 생각은 아마 그 들물에 물지 않겠나.
괭이 갈매기의 서식지 홍도는 사시사철 부시리, 농어, 뱅에돔, 참돔, 열기 등을 노리는 배낚시가 이루어지는데 한겨울에도 농어 손맛을 만끽할 수 있는 루어 낚시터로 새롭게 조명받고 있다.
지금 바이브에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 이 사이즈가 큰 놈은 아닌데 남바다에 사는 만큼 힘을 많이 씁니다 지금.
첫 입질이다. 마수거리의 중치급 씨앗. 그래도 겨울 바다에서 루어를 날릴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가슴이 뻥 뚫린 상쾌한 기분이다. 겨울철 홍도에서는 조류 소통이 좋은 홈통형 포인트가 농어 루어 낚시 최고의 포인트로 통한다. 겨울 농어와의 빅매치는 계속된다. 파도가 부서지며 포말을 뿌리고 계절풍이 얼굴을 몰아치며 지나간다.
지금, 지금, 지금 포말 지역에 있습니다. 항상 이 농어는 이 포말 지역에서 항상 그 먹이 사냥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포말 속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히트. 히트, 히트. 씨알은 그래 안 크네. 씨알은 안 크다. 고기. 아, 이 고, 지금 고기야 한 마리 붙었는데 거의 깔따구입니다. 깔따구. 근데 역시 남바다라 고기 힘은 다른 데보다 좀 더 쓰네요.
겨울 홍도가 꾼을 반기고 있다.
깔따구입니다. 깔따구. 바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그래도 그 홍도에서 첫 농어인데 반갑기도 하네요. 자, 바로 이 정도 놔주겠습니다.
조용하게 접근해서 원거리에서 농어를 공략하는 것이 홍도 농어낚시 제일 원칙이다.
뭐 지금 그렇게 개체수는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한 몇 마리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 예, 판단을 해봅니다.
농어낚시는 파도와 승부다. 갯바위 가장자리 주변을 집중 공략한다.
히트. 아, 요거는 조금 아까보다는 씨알이 괜찮습니다.
조금 전 입질을 받은 지점에서 루어를 튕기더니 농어 특유의 움직임이 낚싯줄을 타고 손끝으로 전달된다.
홍도에서 오늘 모처럼 농어 손맛을 보네요. 설마 또 저 줄 감는 거 아니야?
차원이 다른 묵직함. 제법 차고 나가더니 멀리서 바늘털이를 하고 있다.
한 마리 나오고 있죠, 그죠?
긴장의 끝자락에 도달한 흥분.
아, <laughs> 드랙도 풀고 오랜만에 오랜만에 드랙도 풀리네, 고기가.
겨울 농어 루어 낚시의 매력을 실감하고 있다. 길고 빵빵한 몸통, 홍도 겨울 농어다.
자, 홍도 농어입니다. 자, 뭐, 뭐, 예, 한 칠십, 뭐, 조금 넘어가겠는데요. 뭐, 아주 빵도 좋고, 꼭 그 뭐, 이, 그, 지금 넓이가 넓, 넙치 농어를 막 연상케 할 정도로 빵이 아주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진짜 이 거친 홍도에서 아주 좋은 손맛을 봤습니다. 고맙다, 농어야. 이 겨울 농어는 우리 여름 뭐 갈 때보다는 좀 수심을 좀 깊게 묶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바이브나 지그 헤드 좀 무거운 채비를 가지고 좀 바닥을 좀 공략한다는 식으로 좀 이렇게 깔아앉혀서 슬로우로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됩니다.
요즘 상당히 춥습니다. 당연히 겨울이니까 당연히 추워야 되는데, 이렇게 추우면 사실 우리가 평소 많이 가던 뭐 그 서해권이라든지 그런 데는 이제 수온이 거의 십 도 뭐 이하로 떨어지고 뭐 이렇게 되면은 좀 더 물이 자기 수온이 맞는 깊은 곳으로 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 홍도를 찾은 이유는 여기는 일 년 내내 브루시오 그 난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수온이 항상 그 십사 도 이하로 잘 떨어지지도 않고 수심이 깊고 수온이 따뜻하기 때문에 이 농어의 월동 장소로 많이 이렇게 농어가 찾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그 그렇게 <clears throat> 한 번씩 오시면 좋은, 겨울에도 좋은 농어의 파이팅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울 농어 루어낚시 조황을 확인하기 위해 남해 동부권 끝자락 홍도를 찾은 꾼들. 몇 년 전부터 겨울철 저수온기에도 두 자릿수 조과가 그뜰하다는 사실이 알려지기 시작했고, 올해도 풍성한 조황이 이어지면서 농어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엄선된 재료, 매일 직접 뽑아내는 생생한 메밀면, 정성과 건강을 담은 메밀국수 한 그릇으로 태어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맛, 의령소바.
그물뱅에돔이 솟구치는 순간의 간격. 이야, 어쩌가 느꼈네.
화려했던 순간들 사이로 낚시에 대한 갈증은 계속된다. 그러던 어느 날 해품장을 만났다. 낚시 수납장의 결정판 해품장.
이야, 이것이 바로 꾼달만의 즐거움입니다.
감동의 순간 해품장이 함께합니다.
가미즈.
소비자를 위한 낚시용품 백화점, 기조낚시 할인마트, 바다, 민물, 루어낚시, 장비 및 소품 완벽 지원, 각종 미끼, 크릴, 집어제, 염가 판매, 낚시의 즐거움을 위한 모든 것, 기조낚시 할인마트.
오늘은 그 저희들이 이, 이 거제도 지세포항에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그 이게 오늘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고 파도도 많이 치는 편입니다. 그래도 농어는 이렇게 딱 이렇게 좀 파도가 적당하게 일어주는 날 사실 더 입질이 좀 활발하고 뭐 활성도가 더 좋습니다. 갯바위로 바짝바짝 고기가 붙어서 이렇게 놀기 때문에 뭐, 뭐 물론 파도가 안 치면 낚시는 좀 편하, 편하지만 이렇게 이제 뭐 적당히 이렇게 파도가 쳐주는 날도 상당히 농어 낚시하기는 상당히 좋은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해 동부 최남단의 섬 홍도. 예로부터 갈매기 알이 많다 하여 알섬이라고도 불렸다.
홍도 남쪽 끝 포인트. 겨울철 저수온기에는 널뛰기 조황이 반복된다. 그러나 그날 물색과 농어의 습성 등을 고려해 다양한 루어를 쓰면서 정확한 패턴을 찾으면 여건이 나쁜 날에도 마리수 조과는 어렵지 않다. 돌고 돌아 다시 찾은 농어바위 뒷등과 넙득바위 홈통 사이.
히트!
히트!
세찬 바람에 대응하는 slow sinking 타입으로 바꾼 김지수 씨의 원맨쇼가 이어진다.
네, 지금 채비를 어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바람을 좀 가를 수 있는 채비 종류로 바꿔서 이제 운영을 했는데요. 어 이게 이제 slow sinking 타입인데 옆에 살짝 걸려갖고요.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
바늘이 입술에 꽂혀 끌려오고 있다.
잠깐만요. 뜰채 써야 될 것 같아요.
바늘에 걸린 농어는 점프를 시도하면서 공중 트위스트를 하는데
음. 이 농어는 지수가 떨친 고기를 내가 뜰채로 떠버렸어. <laughs> 내가 잡은 거야, 지수가 잡은 거야, 이거.
아, 제가 잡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역시 농어는 파도밭에서 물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제 예상대로 딱 옆구리에 걸렸는데 제가 뜰채 대기 전에 <laughs> 채비가 빠져갖고 거의 놓친 고기였는데 또 이제 형님께서 뜰채 대주셔갖고 올릴 수 있었습니다.
본 시즌에 비하면은 입질은 다소 좀 적지만은 계속 그래도 한 마리씩 물고 있습니다. 어, 또 왔습니다.
씨알이 자라, 근데.
입질이 약아 숏 바이트가 나거나 힘겨루기 도중 바늘이 벗겨져 놓친 경우도 여러 번이다. 중치급 농어를 걸어낸다.
씨알이 너무 잘다.
한겨울 남해안에서 농어 루어 낚시가 가능하다는 사실 자체가 충분히 만족스럽다.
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크기는 이제 깔따구를 뭐 막 벗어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지금 뭐 크든 작든 이런 농어가 지금 이 겨울에 나와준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 지금 그 크기는 작아도 이게 물, 이게 물이 워낙 세고 또 수심이 깊은 곳이라 손맛은 뭐, 뭐, 오십, 뭐 육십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홍도는 괭이 갈매기 번식지로 지난 이천 년에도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오 호로 지정돼 금단의 섬이 됐다. 갯바위 상륙 금지라면 함포 사격이다.
히트! 역시 같은 지점을 공략했는데 예상대로 히트를 해줬습니다. 앞에 녀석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굵습니다.
치고 나가는 손맛!
파도밭에서 농어 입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홍도 겨울 농어가 차가워진 꾼들의 몸과 마음을 채워주고 있다. 가는 물줄기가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이 겨울 농어를 찾는 꾼들의 용기 있는 행보가 농어낚시 출조 패턴의 변화를 이끌지 주목된다.
제가 slow sinking 타입의 그 채비를 쓰고 있는데요. 이 녀석을 덥석 물고 올라왔습니다. 네, 아까보다 지금까지 나온 사이즈 중에 가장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네요.
겨울 농어 얼굴 보기 성공! 혹한에도 짜릿한 바늘털이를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홍도다.
네, 지금 본격 시즌에 농어를 마리수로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네, 이렇게 농어를 만날 수 있는 게 어딘가 하네요.
홍도는 한겨울에도 구로시오 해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농어가 섬 주변에 머물며 월동을 하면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것이다.
지금 저 지금 본섬에서 한 십 미터 떨어진 곳에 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 주변으로 공략을 하면 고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홍도 농어라고 외치며 행복한 미소를 짓는다.
살짝 걸렸다, 살짝. 그래서 약간 내하고 똑같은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어. 홍도농어야. <laughs> 지금 점농어인데 지금 한겨울에도 이 겨울을 무-, 무색할 만큼 지금 고기들이 물어주고 있습니다. 아, 뭐 씨알은 그렇게 막 크진 않은데 아주 재밌습니다. 이런, 이런 재미 때문에 이 농어 낚시를 하는 거예요. 파도밭에서 이렇게 한 번씩 힘찬 파이팅을 보여주고 얼마나 좋-, 좋습니까? 아, 숏 바이트. 어, 또 숏 바이트. 지금 연속 두 번이나 아까 숏 바이트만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웜이 벗겨졌네, 숏 바이트 와가지고.
계속되는 겨울 농어의 약은 입질.
왔다! 크기가 잘다, 근데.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고기 빠졌어.
배낚시는 깊은 곳에서 얕은 갯바위로 루어를 던지므로 루어 활용이 자유롭고 다양한 연출도 가능한 장점이 있다.
예, 지금은 이제 섬을 한 바퀴 돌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아까 사용한 채비인데 이제 바람을 너무 많이 타갖고 이제 캐스팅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요 채비로 바꿔서 어, 이게 slow sinking 타입의 그 minnow인데요. 어, 제가 이거를 이제 사실 여기서 운영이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생각한 대로 조금 이제 잠행을 시켜서 아주 천천히 운행을 했더니 어, 제 예상대로 딱 농어가 물어져 갖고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게 이 루어의 특징은 어, 굉장히 천천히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일단, 일단 비거리가 많이 나와져 갖고, 예, 바람이 많이 불 때 굉장히 좋습니다.
겨울 농어 루어 낚시터로 주목받는 홍도. 강한 바람과 높은 너울 속에서 군들의 도전은 계속된다.
히트!
굵은 씨알의 녀석들이 반겨주고 있다.
아, 재밌다. 한 육십이나 될 것 같습니다. 씨알이 힘쓰는 게.
서쪽 굴 우측 포인트가 펄떡이고 있다. 빵빵한 겨울 농어와의 파이팅!
아, 한 뭐, 아, 확인 안 하면 한 육십밖에 안 되는데 힘 상당히 쓰네요. 저 뜨나? 어, 제법 힘을 쓰는데.
녀석의 당길 힘도 만만치가 않다.
드랙도 차고. 아, 농어 보입니다, 이제.
농어 낚시의 거친 긴장감.
육십밖에 안, 그렇게 크질 않은데 힘을 엄청 쓴, 한 육십밖에 안 된다니까 이게 힘을 쓴다니까 이게.
폭발적인 입질은 아니지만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대물 승부처 홍도는 한겨울에도 진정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 겨울 농어 낚시의 재미를 만끽한 하루다.
그렇게 큰 섬이 아니라서 한 바퀴 도는 게 금방, 금방 도네.
오늘 하루 한겨울에 이렇게 농어 낚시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근데 언제, 언제 봐도 이 홍도는 참 아름다운 섬이야.
농어 시즌 연장을 알리는 꾼들의 행보는 계속된다.
자, 오늘 싱싱한 금방 낚고 온 농어의 맛을 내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제도 지킴이 김규철 선장의 행복한 바다가 시작된다.
칼이 나가는 소리가 싹싹 들립니다. 이 낚시를 안 하면 이런 맛을 볼 수가 없습니다. 수족관에 안 들어간 이 고기를 참 드시기가 아마 힘들 겁니다. 낚시를 안 하시는 분들은. 꾼들의 즐거움 시간, 예, 직접 낚아서 그래 드시면은 끝내줍니다. 최고 맛있습니다. 예, 자, 이제 입을 즐겁게 하는 시간입니다.
예.
농어 한번 드시고 있어.
이야, 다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 뱃살.
예, 같이, 같이.
내가 용왕이 됐다 생각하시고, 용왕님이 됐다 생각하시고 맛있게 푸짐하게 더 있어. 예.
펄떡이는 바다의 맛, 직접 낚아서 먹는 그 맛이란 입에 살살 녹는 찰진 농어.
고기가 단내가 나네.
응. 살 한번 봐보이소.
예, 특별히 맛있네.
예. 꼭꼭 씹어 보이소. 구수하다.
농어 군단의 맹품은 계속 이어진다.
<laughs> 파도 봤대. 어. <laughs>